안녕하세요, 홍정모입니다. 이번에는요, 구독자 사천 명 돌파 기념으로 비전공자로서 탑저널에 논문 쓴 얘기를 해드릴게요. 벌써 십몇 년 전이긴 합니다. 여러분들 뭐 감안해서 들으시면 될 것 같고요. 얼마 전에 페북에 보니까 어떤 벤처 회사에서 뭐 닙스나 뭐 어디나 뭐 SIGGRAPH 논문 쓴 사람은 우대를 해준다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. 옛날 생각이 좀 났어요. 어, 저 같은 경우는 어릴 때 컴퓨터를 좋아하고 많이 하긴 했는데, 대학 갈 때는 아, 난 이상하게 컴퓨터 앞에만 있으면 몸이 좀 안 좋더라 뭐 이런 생각 때문에 기계공학과를 갔어요. 이제 사대 역학만 죽어라고 배운 거죠. 이제 여러 가지 경험을 하고 거치면서 박사를 가면서 전공을 바꿨거든요. 전공도 바꾸고 학교도 바꿨어요. 그리고 나름대로 좀 도전을 한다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었죠. 특히 이제 컴퓨터 그래픽스 분야는요, 여기저기서 가져오는 걸 아주 잘하는 분야예요. 저 같은 경우는 어, 석사 때부터 주워들은 게 좀 있어가지고 내가 기계공학과를 나왔고 사대역학을 다 배웠고 그다음에 어릴 때 프로그래밍을 좀 했기 때문에 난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던 거죠. 진학을 할 때도 지도 교수님이나 다들 그런 방향에 대해서 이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셨고요. 이제 본격적으로 박사 때 논문을 뭘 쓸까, 어떤 주제를 연구를 할까 이렇게 살펴볼 때, 볼 때 그냥 SIGGRAPH가 저널이 그 책자가 있어요. 그 당시는 이제 Proceedings이었다가 나중에 Transactions on Graphics에 실어주기 시작을 했는데 책이 컬러로 아주 예쁘게 나와요. 그거를 놓고 한 장 한 장 넘겨가면서 보는 거예요. 보다가 딱 눈에 딱 들어오는 걸 발견을 한 거죠. 그 논문을 보고 아, 나 이거 할 거야, 이제 그걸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시작을 했죠. 근데 논문이란 게요, 완벽하게 쓰려고 그러면은 못 쓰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박사 일 년차 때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어쨌든 썼어요. 그 당시 저는 그 기술이 정말 완벽하지도 않았는데 논문이 뽑혔을 때 평가를 보니까 예쁘다. <laughs> 정말로 그 예쁘다가 있었어요. 제 느낌이 그 예쁘다라고 평가를 해주신 분이 체어나 뭐 좌장 정도 하시는 좀 권위가 있는 분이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논문이 박사 일 년차 때 Eurographics에 얼떨결에 된 거예요. 그 당시에 구현을 할 때도요, 뭐 레이 트레이싱이니 뭐 renderer니 이런 거 알고 한 게 아니고 엔비디아에서 shader 예제 같은 거 나온 거 막 짜집기 해서 만들었고요. 그 다음에 유체역학 분야 논문들을 제대로 이해를 하고 공부를 한 게 아니고, 저는 최선을 다했지만 절대로 그 원래 그 유체역학 분야 연구를 하시던 분들만큼 제가 그걸 이해를 할 수는 없었을 거예요. 그런데 그래픽스 쪽에서는 그러한 기술을 가져다가 사용한 논문이 결과가 참신하다, 그리고 요즘 유행하는 기술과 일치한다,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유에 의해서 논문이 뽑힌 거죠. 그래서 그 논문이 제 출세길을 열어준 그런 시작점이 됐고요. 그 다음에 썼던 논문은 조금 더 큰 범위를 노렸는데 잘 안 됐어요. 제가 한번 떨어지고 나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, 아, 일단 가장 잘하는 그룹의 연구를 그대로 베껴보자 생각을 했어요. 그 당시에 유체 시뮬레이션이 느려요. octree를 사용해서 속도를 빠르게 하는 그런 기술이 있었는데 미국의 명문대에서 논문이 나왔길래 그걸 일단 그대로 베꼈어요. 제, 제 나름대로 그냥 베낀 거죠. 걔네들이 어떻게 했나 뭐 이걸 알고 한 게 아니에요. 그 미국 명문대의 연구실 같은 경우는 실제로 영화 만드는 회사의 그 소스 코드를 제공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더 민감하게 보호를 했겠죠. 그래서 저는 절대로 논문 외에는 다른 자료를 볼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. 뭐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그걸 베껴냈고요. 그 다음에 거기에 어떠한 기술을 한 가지 더 추가를 했어요. 그리고 논문을 냈더니 이제 논문이 붙더라고요. 그게 제 첫 SIGGRAPH 논문이었고요.